안녕하세요, 탈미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엔 삼 장 일 절부터 삼 장을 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어입니다. שלוש אמהות אלף מם שין יסודם כף זכות וכף חובה ולשון חוק מכריע בינתיים. 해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Three mothers, 세 개의 모자이죠. 그들은 알레프 멤 쉰입니다. Their foundation is, 그들의 근간은 a pen of merit. 어, 직역하면 어떤 선행의 받침, 그 다음에 a pen of liability, 그 다음에 의무의 받침, and the tongue of decree deciding between them. 그리고 그들 사이에서 결정하는 어, 법의 입, 이렇게 직역이 되는데요. 이제 의역을 하겠습니다. 의역은 이게 전번 영상에 다른 챕터에서 이게 설명이 되었는데요. 이것들이 의미하는 것은 이제 양팔 저울을 떠올리시면 되는데요. 양팔 저울이 있으면 여기 침이 있겠죠. 세 개의 모자 알레프 멤 쉰이 있는데 여기다 멤을 두겠습니다. 여기다 쉰을 두고요. 멤은 어, 뭐에 비유할 수 있냐? 마땅히 받아야 할 권리의 접시. 그러니까 권리라는 것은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의무, 책임의 접시. 이것은 이제 쉰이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에 이 둘 사이에 조화와 균형을 이루, 이루, 아, 조화 균형을 만들어주는, 결정하는 바로 법. 그러니까 중심이 되는 거죠. 어떤 기준이, 기준점이 되는 거죠. 기준이 되는 이 tongue이라고 부르는 게 이제 침. 여기 눈, 눈금은 아니고요. 이렇게 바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얘는 바늘은 이제 알레프가 되겠습니다. 한번 해석을 보죠. This repeats part of a previous section. 그렇죠. 이 장 일 절, Sefer Yetzirah 이 장 일 절에 나왔던 부분의 반복입니다. And it has already been discussed. 이에 대해서는 이미 설명이 되었습니다. Chapters one and two spoke of the basic meditative methods involving the Sefirot and letters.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일 장과 이 장은 열 개의 스피롯과 히브리어 알파벳들과 관련된 아주 기초적인 명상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Now the letters are treated separately. 자, 이제는 히브리어 알파벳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따로따로 살펴볼 것입니다.
Thus, 따라서 in the beginning of chapter two, the three mothers were introduced. 그래서 이 장에서는 이 장, 이 장 시작에서는 세 개의 모자가 소개가 되었는데요. The main idea there, however, was to teach that mem hums 혹은 mem hums and shin hisses, one of the first meditative practices using the letters. 하지만 이 장의 목적이 뭐였냐? 이 장이 추구하는 바는 바로 기본적인 명상법에 대해 관심이 있었죠. 따라서 이 장에서 세 개의 모자를 언급한 이유는 다름 아닌 멤은 음 소리가 나고 쉰은 쉬 소리가 난다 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즉 명상법과 관련된 사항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세 개의 모자를 소개했습니다. Here, 하지만 여기서는 the same concept is repeated. 여기서는 또다, 또다시 세 개의 모자가 언급이 되었죠. But as introduction to the idea of thesis, antithesis and synthesis. 하지만 정반합이라는 관점에서 소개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어, 세 개의 모자를 언급하였습니다. It is similar to an ancient tradition of homiletic interpretation. 어, 이것은 약간 homiletic이면 이제 설교죠. 약간 이렇게 수사학에서 쓰는 그런 뭐랄까요? 설명조에 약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Homiletic. 예. Homiletic이 이제 설교라고 보통 얘기하는데요. 뭔가 설명하고 가르치는 그런 그런 방법을 사용한 해석에 따르면 음, 고대 때부터 있던 전통적인 그런 해석에 따르면 two scriptures that contradict one another until a third scripture comes and decides between them. 오래된 전통적인 그런 설교학적 가르침의 해석에 따르면 두 개의 본문은, 여기서 scriptures 이제 성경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제 두 개의 책이라고 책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개의 책이 있습니다. 근데 그 두 책은 서로 모순됩니다. 하지만 이제 세 번째 책이 나타나고 그 책이 이 둘 사이에서 결정을 합니다. 즉, 세 번째 책이 나타나서 이 둘을 화해시키기 전까지는 이 둘 사이에서 그들을 이제 조정해 주기 전까지는 until 두 책은 여전히 모순으로 서로 싸운다는 거죠. 그래서 세 개가 필요하다는 거죠. 하나와 또 다른 하나, 이 둘을 이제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해주고 마지막 세 번째가 이 둘을 융합시켜준다, 연결시켜준다, 종합해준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In both cases, the same expression uh, decides between them. 그래서 이 고대 때부터 내려오는 설교학적 해석이나 아니면 앞에서 본문에서 얘기해주는 이런 이야기나 어쨌든 이 두 모두, 이 케이스 모두 똑같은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즉, decides between them. 세 번째는 그들 사이에서 결정한다고 표현합니다. 그걸 이제 히브리어로 마크리아 베인, 벤타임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베인헤임이라고 썼네요. 어, 그렇죠. 여기서는 벤타임이라고 썼지만 이제 베인헤임 같은 의미입니다. 둘 사이에 between them 이라는 뜻이고요. 하여튼 결정한다라는 사용 어, 어휘를 썼는데요. It is significant to note that the homiletic rule is expressed by Rabbi Ishmael, a leader of an important first century mystical school who apparently received it from Rabbi Nehunia ben Hakana. 기억나시나요? 네후니아 벤 하카나가 바로 바히르서를 썼다고 여겨지는 랍비입니다. 이런 어, 이 둘 사이에서 세 번째가 결정한다라는 의미는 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것에 대해서는 랍비 이스마엘, 이스마엘 랍비에 의해서 이러한 어, 설교학적 해석이 어, 제시되었는데요. 이 이스마엘 랍비로 이야기할 것 같으면 기원 후 일 세기에 그 신비주의 관련된 학파 중에서 어, 가장 중요한, 네, 중요한 인물 중 하나로서, 지도자 중 하나로서 그는 랍비 네후니아 벤 하카나, 바히르서를 썼던 네후니아 벤 하카나로부터 이 전통을 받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The simplest interpretation is that Mem is thesis. 가장 일반적이고 단순한 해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멤은 정이고요. 그 다음에 쉬는 반이고요. 그러니까 정, 어, 그쵸. 그리고 알레프는 synthesis, 합입니다. 그러니까 멤은 이제 풀어 해석을 하면 멤이라는 거는 thesis죠. 뭔가 논제를 던지고요. 쉬는 그거에 반제를 던지고요. 반대를 하고요. 알레프는 그들 사이에서 종합을 합니다. 조율을 합니다. 이런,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These three elements then form the three vertical columns into which the sefirot are divided. 그리고 이 세 요소들은 세 개의 어, 아, 세 개의 수직적인 기둥들을 형성합니다. 이 세 개의 기둥은 열 개의 스피롯을 세 개로 나누죠. 즉, 멤은 represent the right hand column headed by 호크마. 호크마가 위치한 오른쪽 기둥, 즉 자비의 기둥을 대표합니다. 이게 멤이고요. 사실 멤이 호크마를 의미하죠. 많이. 그 다음에 쉰은 the left hand column, 왼쪽 기둥을 대표합니다. 왼쪽은 비나가 있죠. Headed by Bina. 그리고 마지막 알레프는 the central column, 가운데 기둥을 대표합니다. Headed by 케테, 케테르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잘 아시는 세 기둥, 자비의 기둥, 심판의 기둥, 가운데 기둥을 알렙, 멤, 쉰으로 표현할 수 있다 라고 설명하고 있고요. There is, however, another interpretation, and this follows the arrangement of the letters on the Tree of Life according to the Ari. 자, 이번에 이삭 루리아 버전을 살펴봅니다. 이삭 루리아에 따르면 이 세 개의 요소들은 알레프, 멤, 쉰은 이 생명나무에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다른 형태로 해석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알레프, 멤, 쉰이 수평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직이었죠. 근데 수평적인 선으로 표현이 되는데요. 이 수평적인 선들은 connecting oppos, opposing sefirot, 서로 반대되는 대, 대응되는 세피롯들을 연결시켜줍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열 개의 스피롯을 제가 임의로 그려보겠습니다. 이건 전번 영상에도 나왔는데요. 어, 잠시만요. 얘는 빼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예, 케테르, 호크마, 비나, 음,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요. <laughs> 헤세드, 게부라, 티페렛, 네차흐, 호드, 예소드, 말쿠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예, 열 개의 세피롯이 있다고 쳤을 때 첫 번째 선은 바로 어, 쉰인데요. 쉰 is between 호크마 and 비나. 그래서 호크마와 비나 사이를 이어주는 이 수평선, 이게 바로 쉰이고요. 그다음에 알레프는 between 헤세드 and 게부라, 이 둘을 헤세드와 게부라를 이어주는 게 알레프고요. 그다음 마지막 멤은 between 네짝 and 호드, 이 네짝과 호드를 연결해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평선은 딱 세 개밖에 없습니다. 이 그림을 아무리 잘 그리셔도 수직은 전번 영상에 나오죠. 일곱 개가 되고요. 수평은 세 개가 됩니다. 이게 대각선이 열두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이 개의 히브리어 문자가 이렇게 선으로 다 연결이 되는데요. 여기서 또 재밌는 게 뒤에 설명이 나올 것 같긴 한데 밑에는 멤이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알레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는 쉰이 있습니다. 이 케테르 호크마 비나는 우리의 신체 기관 중에 머리에 해당되죠. 머리는 뜨겁죠. 평소에. 어, 자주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근데 좀 서늘한 게 좋다고 하죠. 그래서 역으로. 그 다음에 이 멤이 속해 있는 데는 우리의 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가 성기고 여기가 우리가 디딘 땅이고 여기는 콩팥이죠 거의. 그러면 배라고 볼 수 있는데 배는 옛날부터 고대, 고대는 아니고 약간 중세 철학이나 중세 생리학 쪽이나 아니면 아마 동양도 그럴 텐데 배는 차갑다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 왜 물이 차 있다고 생각해서요. 그래서 물을 의미하는 마임이 차지하고 있는 곳이 이제 배인데요. 이 배는 이제 물의 기운이 있는 거죠. 그래서 배는 따뜻하게 하는 게 좋다고 얘기를 하죠. 이게 물의 속성이 차갑고 고요하기 때문에요. 이 가운데는 우리의 허파, 폐가 위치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공기가 드나들죠. 그래서 케테르로부터 들어온 생명의 빛이 사실상은 이 헤세드 게브라로 대변되는 이 일곱 개의 세피롯으로 확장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공기가 들어와서 이렇게 퍼지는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우리의 몸의 신비와 어떤 열 개 세피롯이 연관이 있다고도 어, 혹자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 여기까지 했고요. 네, 다 됐고요. 네, 일, 일, 삼 장 일 절은 이렇게 짧게 끝납니다. 네, following this, 이처럼 the text is saying that the foundation of all three of these mother letters is the synthesis that connects thesis and antithesis. 이처럼 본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Foundation of all three these mother letters. 이 세 개의 모자, 이 모두는 하나의 기반으로서 어, synthesis가 된다는 거죠. 즉, thesis와 antithesis를 연결시키는. 그러니까 아까 도표를 보시면 이 알레프 멤 신 그 자체도 이렇게 정반합을 이루지만 이 열 개의 스피롯을 연결시킬 때는 서로 대응되는 이쪽이 정이죠. 이쪽이 반이죠. 정과 반을 연결시키는 합으로서 수평선이 역할을 한다는 거죠. 징검다리 역할을 한다는 거죠. 이 둘을 연결시키고 조화와 균형을 이뤄주는 역할의 즉 파운데이션, 기반이 된다는 거죠.
Thesis is the sphera to the right. 여기서 또 설명하죠, 구체적으로. 정이라는 것은 이쪽 오른쪽 기둥을 얘기하고요. 오른쪽에 있는 세피라들. 그리고 antithesis, 반이라는 것은 왼쪽 기둥에 속한 세피라들을 얘기합니다. 세피로트들을. And synthesis, 그다음에 합이라는 것은 바로 이 둘 정과 반을 연결시키는 세 모자들을 얘기한다 라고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삼 장 일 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이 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